내려와야 돼.
호두과자 들고 서 있는 동선 같아.
그러네.
음, 반죽이 몰랑몰랑하고 바삭하지가 못하네. 역시 천안휴게소가 짱이다. 자, 지금 우리는 어디 가고 있습니까?
지금 천안 천국의 계단 사진 찍을 수 있는 카페로 갑니다.
그것은 누가 가자고 했습니까?
보영이가 가자고 했지.
그렇습니다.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. 사실 근데 내가 따라가는 거지. <laughs> 오빠 차가 없으면 난 갈 수가 없어.
목적지만 정해주면 내가 가는 거지.
그건 정말 늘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저는 발이 항상 묶여있는데 제 발이 돼주셔서. 왔습니다.
도착.
드디어 왔습니다.
아유, 멀다 야.
어, 근데 오빠 지금 뒤에 너무 이쁘다. 완전 산뷰야, 산뷰. 완전 날씨 완전 쾌청해.
그러게. 날 좋네.
그러게. 빨리 느껴봐, 이 햇살을.
음. 여기도 널 위해 준비했다.
날 위해 요새 준비하는 애가 많네.
그러게.
치즈케이크네.
음.
어, 티라미수도 맛있겠다. 나는 그러면 나는 마카롱을 먹겠어. 뭐 먹지? 보자.
조심해라.
어, 떨려. 나 밑에 안 봐야지.
보영이가 천국으로 가고 있습니다.
어, 무서워.
그동안 즐거웠고
와, 여기가 안정선인데, 오빠?
고마웠다. 아유, 잘 올라가네.
<laughs>
무섭네.
아유, 높다, 야.
아,
안녕.
안녕하세요.
<laughs>
어, 나 뭔가 이거 <laughs> 서서는 못 내려갈 것 같아. <laughs> 무서워.
아유.
기다려봐. 안정선까지는 이러고 간다. 어, 약간 발이 힘들어가네.
아유, 무섭지.
무섭네. 아니요, 앞에 보고, 앞에 보고 올라가셔요.
아니, 계단 같다, 야.
안 돼, 나 저기 위에서부터 좀 무섭지 않아? 오. 오. <laughs> 무섭지?
야, 야. 계단 흔들리는 것 같은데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꽉 잡아, 오빠 꽉 잡아. 브이 해주세요. 아, 아주 용감하네. 어, 천천히 내려와.
오우씨. 나비 때문에 떨어질 뻔했네.
<laughs> 어때? 무섭지?
어?
무서워.
아이, 무섭기는.
아, 아까 벌벌 떨던 사람 어디 가셨는지?
뭐?
어, 무서워.
다른 걸 것 같은데.
나는 치즈케이크. 치즈케이크. <laughs>
어때? 왜?
응?
왜?
뭐 신기해. 뭔가 겉에가 뭔가 좀 말랑말랑 쫀득쫀득 코팅된 것 같아. 먹어봐봐.
신기한 맛이야?
뭔가 식감이 신기해.
오, 내가 생각한 질감이랑 다르네.
<laughs> 뭔가 스펀지, 쫀득한 스펀지 먹는 느낌인데? 어때? 야, 우리가 생각하는 거랑 살짝 어, 리틀 비트 차이가 있습니다.
음,
설레 설레.
상대방이 좀 재수없게 생겼네. 보영쌤, 간발해! 나 이겼다. 아유, 잘했다. 이겼다. <laughs>
I win.
야, 운전면허 따도 되겠다, 야.
그런가? 어?
아, 아, 미친.
어.
추월당했어.
오.
오, 안 돼요. 오! 오!
오, 발차기.
뭐야?
어, 씨.
뭐야, 뭐야? 아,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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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
어, 잠깐만. 씨, 좋네. 지네.
케이오, 케이오, win. 아! 뭐 날리기 있냐?
어, 뭐, 왜 이렇게 세? 어, 저... 말, 말도 안 되네, 진짜.
이승, 이승, 이승. 좋아, 좋아. 아, 무서워.
안녕.
안녕. 얘 이름은 뿌꾸라고 해. 뿌띠의 둘째 동생이지. 어때? 배가 좀 많이 나온 게 오빠를 닮았지?
말도 안 되는.
딱 딱이다, 야. 많이 보던 배 사이즈다.
거울에서 많이 봤겠지.
아닌데? 난 그런 거 본 적이 없는데? 어때? 나도 커 보이지?
그러네.
호! 에네르기파! 내 손금 자랑하기.
내 손금 봐라.
천안에서 제일로 이쁜 애가 너무 강한 거 아니야?
천안에서 제일로 이쁜 애가 이제 곧 서울로 가게 됩니다.
그렇습니다. 명인의 향기가 난다, 오빠.
학화.
학화할머니호두과자.
감사합니다.
오. 어때?
호두과자.
아까 거랑 맛 똑같아?
좀 달라.
아, 좀 달라? 이게 더 맛있어?
응.
맛있는 것 같아.
응.
아, 뭐야?
없어?
응. 나 하나밖에 안 먹었는데? 어떻게 그럴 수 있어?
아니야. 있어.
아, 있어? 아, 깜짝이야.
내가 네 개를 안 먹었어.
그래, 세 개 먹은 거지, 지금.
<laughs>
아, 깜짝이야. 다 먹은 줄 알았잖아.
내가 더 놀랐다, 야.
나도 놀랐다. 나도 약간 순간적으로 지금 분위기 싸해졌다. 아무리 부부지간이라도 이건 용납할 수 없어.
아이고.
와, 초토화됐어.